자, 찍을게. 하나, 둘, 셋. 웃어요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니까.
슈트보이입니다.
식사하셨습니까?
오늘의 버거 어떤 거예요?
자, 오늘은 저희가 던킨도너츠랑 케이에프씨랑 합작해서 만든 한정판 버거를 준비했는데요.
콜라보. 예.
콜라보?
콜라보.
콜라 먹고 싶다.
던킨이랑 케이에프씨랑 이래서 안 되는 거예요.
아. 오늘 도넛버거를 준비했는데요. 뭐야 이게?
와, 이거
이게 그냥 뭐 도너츠에다 치킨 올려놨네.
야.
와, <laughs> 야, 이거는 빵 하나, 치킨 하나, 빵 끝!
와.
빵 두 개, 치킨 하나. 와, 이거는
야, 이거, 이거는, 야, 이거는, <laughs> 잠깐, 아, 진짜 진심으로 할 말이 안 나오는데.
일단 가격도 싼 게 아니에요. 이게 세트가 육천팔백 원이고요. 단품이 이게 사천구백 원. 생각보다 가격도 좀 셉니다.
아무리 그래도 대기업인데 뭔가 생각을 하고 했겠죠?
그쵸?
잘 맞는다. 여러분,
와, 이, 이런 게 있나? 심지어 손에 뭐 묻어요.
맛은 어때요? 조화가 맞아요?
치킨 맛있어요. 치킨 같이 먹어볼까요?
아, 치킨은 맛있겠죠, 당연히. 저 일단 너무 충격이에요. 아, 아무 하지 말아보세요. <laughs> 먹어볼게요.
빵이 너무 퍽퍽해서 치킨도 퍽퍽하잖아요.
아, 근데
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다른 햄버거 회사들이 소스로 쓰고 뭐 양상추 그런 것도 넣는데 그런 게 전혀 없다 보니까 그냥 세 개 다 퍽퍽해요.
아니 이게 뭐야? 음, 치킨은 맛있네요.
못 먹겠어요.
음, 진, 진짜 이게 맞아요. 슈트보이의 햄버거 리뷰 중 가장 커.
웬만하면 내가 다 먹으려고 했는데 진짜 빵은 못 먹겠고 치킨만 먹을게요. 확실히 치킨은 케이에프씨가 맛있긴 하다.
왜 이 맛있는 패티를 망쳐놨냐고.
그쵸. 교촌 리얼버거처럼 이 치킨을 이용해서 햄버거를 만들었으면, 일단 단점을 얘기하면 이 빵이라고 하죠. 빵을 먹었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밥 먹을 때 입에 뭘 묻히거나 손에 뭘 묻히는 걸 다 싫어해요. 근데 이 빵은 빵에 뭐 설탕도 둘러져 있어가지고 잡았을 때 끈적끈적한 것도 있고, 그리고 빵이 약하다 보니까 잡았을 때 빵이 이렇게 뭉개져요. 이렇게.
어떻게 몰래카메라예요 이거? 케이에프씨 몰래카메라?
케이에프씨가 니한테? 못 먹겠어요. 안 먹을래.
마무리.
케이에프씨랑 던킨도너츠에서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지만 그 반란은 실패했습니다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아이, 너무 성의 없어요.
얘네보다 성의가 있을걸요 저희가.
아, 그런가?
아.
네, 고맙습니다. 네.